안녕하세요. 흙처럼아쉬람 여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국비지원 흙집짓기 교육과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유익한 정보 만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국비지원 흙집짓기 교육과정의 정확한 명칭은 귀농귀촌 흙집짓기 준비과정입니다. 귀농귀촌 흙집짓기 준비과정의 수강 대상은 앞으로 귀촌을 희망하시거나 또는 이미 귀촌하신 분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귀농귀촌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집을 마련해야 되겠죠. 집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 건강과 생태 환경을 고려할 때 가장 이상적인 집이 흙집입니다. 본 교육은 흙집짓기 전 공정에 대한 이론과 실기 수업을 통해 다음의 세 가지 교육 목표에 따라 교육합니다. 첫째, 손수 자신의 흙집을 지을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고, 둘째, 구옥을 구해 귀촌할 경우 구옥을 수리할 수 있는 실기 능력을 배양하고, 셋째, 살다 보면 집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농촌주택의 유지, 관리, 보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교육합니다. 다음은 교육기간입니다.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과정의 교육기간은 십 박 십일 일인데요. 이 기간 동안 합숙하며 집중적으로 교육이 진행됩니다. 다음은 수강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자부담 금액은 일 인당 사십삼만 천 원입니다. 부부 참여자의 경우 일 인은 사십삼만 천 원이고 배우자는 오십 퍼센트 할인되어 이십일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사십 세 이하 참여자도 이십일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이 비용으로 십 박 십일 일 동안 쾌적한 흙집에서 숙박하시고 교재와 식사를 제공받으며 교육을 받게 됩니다. 다음은 정원입니다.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과정의 각 기수별 정원은 스물네 명입니다. 운영하는 총기수와 정원은 매년 조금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교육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과정의 교육 일정은 흙처럼아쉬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화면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수강신청 방법과 개인 준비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강신청 방법과 개인 준비물은 마찬가지로 흙처럼아쉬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강신청은 흙처럼아쉬람 홈페이지의 수강안내 메뉴에 따라 수강신청서를 작성하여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교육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 내용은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째는 귀농귀촌 과목이고 두 번째는 흙집짓기 과목입니다. 먼저 귀농귀촌 과목의 내용은 귀촌 설계 및 컨설팅, 정부 지원 정책, 농촌주택 마련 및 관리, 농촌 주민 갈등 관리 및 융화, 농촌생활 적정기술, 그리고 농촌에서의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다음은 흙집짓기 과목의 교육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흙집짓기 공부는 이론과 실습을 병행합니다. 전동공구 사용법, 기초공사, 기초거푸집 설치, 구들놓기, 골조공사, 천장공사, 지붕공사, 흙벽체공사, 내부바닥공사, 백 퍼센트 누수 없는 수도관 배관법, 수맥찾기 실습, 흙집 견학, 건축비, 자재비, 자재구입처 안내 등 흙집짓기 중요한 내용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과정에 실제로 참여했던 수강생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교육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론교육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론교육은 귀촌 필수 과목과 흙집짓기 과목에 대한 공부를 합니다. 화면 좌측 사진은 저희 흙처럼 아쉬람의 흙집 강의실이고요. 우측 사진은 흙집 강의실에서 이론 공부를 하는 수강생 모습입니다. 다음은 전동공구 사용법을 실습하는 장면입니다. 집을 짓는 데 필요한 여러가지 전동공구 사용법을 실습합니다. 그리고 사용 시 주의사항도 배우게 됩니다. 다음은 기초공사를 위해 거푸집을 설치하는 실습을 합니다. 그리고 구들방을 만드는 구들놓기 실습도 합니다. 구들방은 흙집의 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구들을 놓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전통 구들의 장점을 계승하고 단점들은 보완하고 진화시킨 것입니다. 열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은 골조공사 실습을 합니다. 골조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한옥의 중목구조 방식을 배우게 됩니다. 이 중목구조는 못을 박지 않고 암수로 가공하여 기둥, 도리, 보 등을 짜맞추는 방식인데요. 골조가 튼튼하고 미관이 수려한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천장공사입니다. 천장 서까래를 가공하여 천장에 걸고 천장 서까래 상단에는 송판을 댑니다. 송판 위에는 부직포를 깔고 숯과 황토와 단열재를 댑니다.
천장 공사를 마친 다음 지붕 공사 실습을 합니다. 지붕 서까래를 걸어 지붕의 형태를 만든 다음 지붕 서까래 위에 합판을 대고 방수 시트를 깝니다. 방수 시트 위에는 지붕 마감재로 마감합니다. 지붕 마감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경제적이고 일반적인 마감재인 아스팔트 이중 싱글을 설치하는 실습을 합니다. 다음은 흙벽체 공사인데요. 흙벽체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흙건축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고 있으며 장점이 가장 많은 흙벽체 공법을 실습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황토벽돌을 쌓아서 벽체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수맥 찾기 실습도 합니다. 집을 짓기 전에 집터에 수맥이 흐르는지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수맥파는 전자파 못지않게 건강을 해치는 해로운 파장이기 때문이죠. 집을 지을 때는 가능한 수맥을 피해 지어야 합니다. 그것이 여건상 불가능하면 수맥 차단제를 반드시 깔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하수를 팔 경우에는 수맥이 흐르는 곳을 파야 물이 나옵니다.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과정에서는 수맥의 위치, 폭, 깊이, 물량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실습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수맥 차단 제품을 알려드리고 수맥 차단제가 실제로 수맥을 차단하는지 여부도 실습을 통해 확인시켜 드립니다. 또한 교육기간 내에 흙집 견학도 합니다. 원주 흙집학교 흙처럼 아시람에는 크고 작은 다양한 디자인으로 지어진 흙집들이 스무 채 있는데요. 저희 설명을 들으며 중요한 흙집들을 견학하게 됩니다. 흙집에 대한 안목이 넓어지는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을 이수하면 각 기수별 흙집짓기 동기회가 형성됩니다. 교육을 수료한 후에도 밴드나 단톡을 통해 지속적인 소통을 하고 정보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흙집짓기 동기회를 통해서 동기들끼리 품앗이나 두레 방식으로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인건비가 절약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집을 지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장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을 진행하는 흙처럼아쉬람 주소는 강원도 원주시 매지회촌길 백팔십삼의 팔 번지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전경이 원주 흙집학교 흙처럼 아쉬람입니다. 남원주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이고 백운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박경리 토지문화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비지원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과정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화면에 안내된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흙처럼 가족 여러분, 오늘은 수강료에 대한 큰 부담을 덜어주는 국비지원 귀농귀촌 흙집짓기 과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